오에스이엔는 이인환 기자, 폴란드, 피파 랭킹 팔 위와 세네갈 이십칠 위, 이 정면 대결에 나선다. 폴란드와 세네갈 은 오는 이십일 오전 영 시 이하 한국 시간 러시아 겔렌 지크 스파르타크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이천십팔 년 국제축구 연맹 피파 러시아 월드컵 H조 일 차전에 나선다. H조에는 폴란드, 세네갈, 콜롬비아, 일본이 포함된 상황. 먼저 십구일 오후 아홉 시에 콜롬비아와 일본이 경기를 가진다. 두 국가 모두 오랜만에 월드컵이기에 동기부 여는 뚜렷하다. 폴란드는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이후 십이 년 만, 세네갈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이후 무려 십육 년 만에 본선 무대다. 두 국가 모두 오랜만에 월드컵 본선 무대를 위해 준비를 마친 상황이다. 폴란드는 유럽 지역 최종 예선에서 덴마크, 몬테네그로 등 경쟁국들을 모두 제치고 승점 이십오 점, 팔 승 일 무 일 패로 본선이 직행했다. 주역은 세계적인 공격수 레반도프스키, 그는 유럽 예선에서만 무려 열여섯 골을 터뜨리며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했다. 레반도프스키를 중심으로 좌우 측면의 카밀 그로시츠키와 야쿠브 브와시치코프스키 두 날개가 위력을 뽐냈다. 동유럽 특유의 체격을 살린 빠른 역습과 세트피스 가 일품이다. 언제라도 해결해줄 수 있는 레반도프스키의 존재감도 신뢰를 주고 있다. 문제는 수비, 중앙 수비수 카밀 글릭과 골키퍼 우카시 파비안스키의 분전에도 최종 예선에서 열네 골을 내주며 유럽 지역 최종 예선 조별리그 일 위 팀 중 가장 많은 실점을 기록했다. 폴란드는 최근 평가전 오 경기에서도 여섯 골을 내주며 이 승 일 무 이 패의 그 쳤다. 가뜩이나 불안한 상황에서 수비의 축 글리크가 어깨 부상으로 낙마할 뻔도 했다. 다행히 최종 엔트리에 합류했지만 아직 제 컨디션은 아닌 것으로 알려졌다. 수비진이 상대 공격을 버텨줘야지 폴란드의 공격도 위력을 뽐낼 수 있다. 세네갈 역시 월드 클래스 사디오 마네를 중심으로 돌풍을 노린다. 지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서 전대회 우승팀 프랑스를 격파하고 팔 강까지 올랐던 세네갈은 그 이후 무려 십육 년간 월드컵 본선 무대를 밟지 못했다. 매번 예선에서 쓴 맛을 봤다. 결국 세 네갈은 이천이 년 당시 세네갈의 주장이었던 알리우 시세 가 감독으로 부임한 이후 달라진 모습을 보이며 기세를 되찾았다. 시세 감독은 조직력 강화를 통해 점유율 축구를 세네갈에 안착시키고 수비 강화까지 성공했다. 세네갈 은 아프리카 최종 예선서 무패 사 승 이 무로 무난하게 러시아행 티켓을 잡았다. 열 골을 넣는 동안 세 골만을 내 주며 상대를 압도했다. 특히 폴란드와 달리 수비력도 안정적이다. 끈끈한 수비로 상대를 기진맥진하게 만들고 있다. 칼리두 쿨리발리를 중심으로 한 포백과 이드리사 게의 의 증원이 조직적이고 탄탄한 수비를 해내고 있다. 최근 오 경기에서 삼 실점, 폴란드와 경기에서도 수비가 상대 공격만 막아내 준다면 쉽게 갈 수 있다. 결국 세네갈의 방패가 폴란드의 창을 막아내냐가 중요하다. 세네갈 입장에 서는 상대 공세만 막아낸다면 마네를 중심으로 상대의 불안한 수비를 손쉽게 공략할 수 있다. 반대로 폴란드는 먼저 몰아쳐서 화력을 십 분 발휘해야만 한다. 엠씨 에이디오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게티이마 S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이인환 기자.